Tesla Supercharger location. Um, and one of the things that we do with, with these supercharger locations is that they're, they're free. So if you buy a, a Tesla, you can, you'll be able to travel for free anywhere in Britain. Um,
미국 텍사스주 오스틴 콜로라도 강변을 따라 지나가다 보면 한눈에 봐도 범상치 않은 거대한 박스형 건축물이 눈에 들어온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구조물이 공장이라고 상상하지 못한다. 그러나 바로 이곳이 세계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테슬라의 기가텍사스, 기가 텍사스 공장이다. 그 크기는 무려 축구장 열다섯 개를 가로로 붙여놓은 수준이다. 하지만 크기만으로 이 공장이 특별한 것은 아니다. 이곳은 단순한 조립 라인이 아닌 미래형 제조업의 실험실이자 일론 머스크가 그리는 자율적 생산 생태계의 실체다. 일론 머스크가 이 공장을 설계할 때 염두에 둔 핵심 목표는 단순했다. 차를 만드는 것이 휴대폰처럼 빠르고 정확하며 대규모로 가능해야 한다. 즉, 스마트폰의 생산 방식처럼 완전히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통해 전 세계 대중이 접근 가능한 저렴하면서도 고기능의 전기차를 생산하겠다는 비전이다. 이런 철학이 응축된 결과가 바로 기가 텍사스였다. 이 공장은 이천이십이 년 사이버로더, 사이버로더라는 이름의 대형 이벤트를 통해 화려하게 공개됐으며 당시 수천 명이 참석한 개막식은 마치 락 콘서트를 방불케 했다. 이 공장은 기존 자동차 공장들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작동한다. 우리가 흔히 상상하는 분업화된 노동자의 행렬, 시끄러운 기계, 소음 오일에 찌든 공장 내부는 찾아볼 수 없다. 대신 자동화 로봇들이 무음에 가까운 동작으로 부품을 들어 올리고 정밀하게 용접하며 페인트를 칠한다. 이들은 인간보다 빠르고 피로하지 않으며 무엇보다 실수를 거의 하지 않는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은 인공지능 에이아이 알고리즘에 의해 통제되고 학습된다. 공장 운영 자체도 혁신적이다. 기가 텍사스는 전통적인 삼 교대 시스템을 거부하고 이십사 시간 연속 작동하는 논스톱 에이아이 생산 체제를 구현했다. 생산 라인의 모든 구간은 센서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시간 모니터링되며 문제가 발생하면 인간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백업 시스템이 가동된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기가 텍사스는 업계 전문가들 사이에서 스스로 회복하는 공장, Self-Healing Factory이라고 불리기도 한다. 현장에서 인간의 역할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 작업자의 주요 임무는 로봇과 시스템을 모니터링하고 초정밀 작업에만 개입하는 수준이다.
일론 머스크는 향후 몇 년 내 이 공장의 인간 개입은 거의 감독 수준에 머무르게 될 것이라며 완전 자율공장의 방향성을 분명히 했다. 이처럼 기가텍사스는 단순한 생산시설이 아니라 데이터가 숨쉬는 유기적 구조체에 가깝다. 각 기계의 동작 온도, 위치, 생산 시간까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기록되고 분석되며 이를 통해 품질 관리를 극대화한다. 이 데이터 기반 접근 방식은 차량의 신뢰성을 높이고 리콜률을 낮추며 비용까지 절감하는 효과를 가져왔다. 한편 이곳에는 에이지브이 Automated Guided Vehicles라는 무인 운송 로봇도 도입되어 있다. 이들은 스스로 경로를 인식하고 장애물을 피해 다니며 물류 흐름을 원활하게 만든다. 이로 인해 공장 내부에는 차량 소음도 인간 간섭도 없이 정확한 흐름만이 존재한다. 왜 일론 머스크는 이런 공장을 만들고자 했을까? 기존 제조업은 노동 집약적이고 인간의 한계에 종속된 구조였다. 그러나 기가텍사스는 이 모든 틀을 깨고 제조업을 소프트웨어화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 제작의 패러다임을 넘어 제조업 자체의 미래를 재정의하는 도전이다. 이로 인해 기가텍사스는 테슬라만의 생산 기지가 아니라 글로벌 산업계가 주목하는 모델 공장이 되었다. 지금 세계 각국의 기업들이 이 공장을 분석하고 있다. 독일, 중국, 일본, 한국의 완성차 업체들은 이 자동화 체계와 공정 데이터 기계 간 통신 시스템을 모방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중요한 건 기술 그 자체가 아니라 그 기술을 어떻게 유기적으로 통합하고 독자적인 생태계로 완성해내느냐는 점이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테슬라가 다른 기업과 구분되는 결정적인 지점이다. 결국 기가텍사스는 우리가 아는 공장의 개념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철강과 기름 냄새가 아닌 알고리즘과 인공지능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유기체. 그 안에서 탄생하는 제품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라 미래 그 자체다. 테슬라 기가텍사스 공장을 상징하는 핵심 기술 중 하나는 단연코 기가프레스, 기가프레스다. 이름에서 느껴지는 강력한 인상 그대로 이 거대한 주조 장비는 자동차 생산의 개념을 근본부터 뒤바꿔 놓은 존재다. 이 기계는 최대 일만 톤의 압력을 가해 자동차의 대형 프레임을 단 한 번에 성형할 수 있다. 상상해보자. 아프리카 코끼리 약 두천 마리의 무게에 해당하는 압력이 순식간에 작용하는 것이다. 기존의 차량 제조에서는 차체를 구성하는 프레임을 만들기 위해 수십 개의 부품을 따로 주조하고 이어붙이고 용접하는 복잡한 과정이 필요했다.
이 과정은 시간도 많이 걸릴 뿐 아니라 오류와 품질 저하의 가능성도 항상 존재했다. 그러나 기가프레스의 도입은 이 모든 과정을 한 번의 압력으로 끝내버린다. 차체 하부 구조 전체를 통째로 주조하는 방식으로 단순히 속도를 높이는 것을 넘어 제조 품질 자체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한 셈이다. 하지만 기가 텍사스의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진정한 혁신은 바로 이 생산 과정 전체가 완전히 자동화되어 있다는 점이다. 공장 내부를 걷다 보면 거대한 로봇팔들이 번개처럼 빠르게 움직이며 부품을 옮기고 조립하고 도장하는 광경을 볼 수 있다. 이 로봇들은 사람이 할 수 없는 정밀도와 속도로 작업을 수행하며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제어와 학습을 병행한다. 실제로 이 공장의 메인 조립 라인에서는 약 사십 초마다 한 대의 테슬라 차량, 특히 모델 Y가 완성된다. 다시 말해 매 시간마다 약 구십 대의 차량이 매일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생산되는 셈이다. 이는 글로벌 자동차 산업의 평균 생산 속도에 비해 최소 두 배 이상 빠른 수치이며 공장에서의 혁명이라 불릴 만한 수치다. 그리고 이 모든 게 가능한 이유는 사람 대신 에이아이가 전체 공정을 통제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초고속 생산은 다양한 기술이 유기적으로 작동해야만 가능한데 그 중심에는 에이아이 기반의 품질 관리 시스템이 있다. 예를 들어 부품의 조립 상태를 카메라와 센서가 실시간으로 감지하고 이상이 생기면 즉시 로봇에 명령을 내려 문제를 수정하거나 생산을 중단시킨다. 에이아이는 이전 생산 데이터까지 학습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계속해서 스스로 진화한다. 그리고 또 하나의 눈길을 끄는 기술이 바로 에이지브이 Automated Guided Vehicle이다. 이 작은 로봇 운송 차량들은 사람의 개입 없이 자율적으로 공장 곳곳을 돌아다니며 부품을 운반한다. 자체적인 센서로 경로를 인식하고 장애물을 회피하며 심지어 공장 내의 교통체계까지도 스스로 제어한다. 덕분에 공장 내부는 사람이 걸어 다닐 때보다도 더 질서정연하게 운영된다. 특히 눈여겨볼 점은 테슬라의 자동화 시스템이 단순히 기계 작동을 넘어 데이터 기반 지능형 의사결정까지 수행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생산 라인의 온도, 진동, 전류 사용량 등 모든 데이터가 클라우드에 실시간으로 축적되고 분석된다. 이를 통해 생산성 향상은 물론 에너지 절감과 고장 사전 예방까지 이루어진다.
이것이 바로 테슬라가 자동차가 아닌 공장을 만든다고 말하는 이유다. 그렇다면 이러한 시스템이 왜 중요한가? 단순히 빠른 속도로 많은 차량을 생산하기 위한 것만은 아니다. 일론 머스크는 전기차의 보급을 전 세계적으로 확대하려면 무엇보다 대량 생산 체계가 필수적이라고 주장한다. 기존 내연기관 차량은 수십 년 동안 축적된 기술과 공급망을 기반으로 수천만 대가 만들어졌지만 전기차는 아직 그 수준에 도달하지 못했다. 따라서 전기차의 대중화를 위해서는 생산 속도, 품질, 가격, 경쟁력 모두를 갖춘 새로운 모델이 필요했고 기가 텍사스는 바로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구조로 설계되었다. 이러한 공장의 등장은 세계 자동차 산업 전반에 충격파를 일으켰다. 폭스바겐, 지엠, 도요타 같은 기존 완성차 기업들도 이제는 기계 중심의 공정에서 벗어나 자동화와 에이아이 중심의 생산 시스템 도입을 서두르고 있다. 그러나 이미 테슬라는 몇 년 앞서 이러한 생태계를 완성시켰고 그 격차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커지고 있다. 흥미롭게도 기가 텍사스의 이 모든 기술은 단지 제조업을 위한 것이 아니다. 일론 머스크는 이곳을 기계가 기계를 만드는 공장, Machine that builds the machine 이라 표현했다. 다시 말해 이곳은 공장을 만드는 기술까지도 생산해내는 셈이며 그 자체가 하나의 지능형 생태계로 진화하고 있다. 마지막으로 테슬라는 이 같은 속도를 단지 놀라운 수치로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장기적으로 더 저렴하고 품질 좋은 전기차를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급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하고 있다. 사십 초의 기적은 단순한 기술 자랑이 아닌 미래를 바꾸기 위한 수단인 것이다. 테슬라 기가 텍사스 공장에서 생산되는 것은 단순한 전기차가 아니다. 이곳에서는 미래를 바꾸는 제품들이 차례차례 탄생하고 있다. 그 중심에 있는 것이 바로 테슬라의 대표 모델인 모델 Y, 혁신의 상징인 사이버트럭, 장거리 운송의 게임 체인저, 테슬라 세미, 그리고 놀랍게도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 옵티무스까지 포함된다. 먼저 모델 Y에 대해 이야기하자. 이 에스유브이는 테슬라 역사상 가장 많이 팔리는 차량 중 하나이며 실용성과 효율성, 디자인, 가격을 절묘하게 조합한 대표작이다. 기가 텍사스에서는 이 차량이 기가프레스, 에이지브이, 에이아이 품질 제어 시스템 등 모든 최신 기술을 총동원하여 생산되고 있다. 이는 단순한 차량 생산이 아니라 공정 자체를 혁신한 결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모델 Y는 특히 젊은 세대와 가족 단위 고객에게 적합한 크기와 옵션을 제공하며 기가 텍사스에서의 생산 단가 절감 덕분에 지속적으로 가격 인하가 가능해졌다.
이러한 구조 덕분에 모델 Y는 전 세계 여러 시장, 특히 유럽과 아시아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전기차 보급률을 높인 주역으로 평가받는다. 다음으로 주목할 차량은 바로 사이버트럭, 사이버트럭이다. 처음 공개되었을 때 이 전기 트럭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에서 튀어나온 듯한 외형으로 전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각진 디자인, 스테인리스 스틸, 바디 방탄 유리까지 장착된 이 차량은 단순한 트럭이 아니라 하나의 혁명적인 오브젝트였다. 기가 텍사스에서는 사이버트럭 생산을 위한 별도의 전용 라인을 구축했다. 이 라인에서는 기존 자동차 생산 방식과는 완전히 다른 고정밀 스테인리스 가공 기술과 특수 조립 시스템이 적용되고 있다. 일론 머스크는 이 사이버트럭을 두고 단순한 제품이 아니라 세상을 놀라게 할 수 있는 하나의 성명 statement이라고 평가한 바 있다. 테슬라 세미, 테슬라 세미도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되고 있다. 전기 구동 기반의 대형 트럭인 세미는 화물 운송 시장에 혁신을 불러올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까지 대형 상용차 시장은 탄소 배출량이 가장 높은 영역 중 하나였으며 테슬라는 이를 정조준한 것이다. 세미는 기존 디젤 트럭보다 효율이 높고 유지비가 낮으며 기가 텍사스에서 생산되는 유육팔공 배터리 셀을 탑재해 장거리 주행이 가능하다. 하지만 이 공장의 진정한 미래는 자동차가 아니다. 그것은 바로 인간형 로봇 옵티머스, 옵티머스 다. 일론 머스크는 이 로봇을 노동의 종말을 알리는 기술이라고 표현했다. 현재 기가 텍사스의 일부 공정에서 실제로 옵티머스 로봇이 테스트되고 있으며 물건을 옮기고 부품을 정렬하며 단순 조립 작업을 수행하고 있다. 옵티머스는 단순한 산업용 로봇이 아니다. 이 로봇은 인간과 같은 두 팔과 두 다리를 갖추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의 센서를 통해 상황을 인식하고 판단할 수 있는 수준까지 발전하고 있다. 궁극적으로는 가정사무실, 재난구호 현장 등 다양한 영역에서 인간의 파트너로 활동하는 것이 목표다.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에서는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할 수 있다는 우려가 있다. 하지만 기가 텍사스에서의 옵티머스 테스트는 분명히 다른 목적을 가지고 있다.
반복적이고 위험한 작업에서 인간을 해방시키고 더욱 창의적인 업무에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것이다. 머스크는 이를 두고 로봇은 사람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해방시키는 기술이라고 강조했다. 옵티머스의 첫 번째 시제품은 이미 완성되었으며 현재 다양한 테스트를 통해 기능을 정교화하는 단계에 있다. 테슬라는 이 로봇의 가격을 스마트폰처럼 단계적으로 낮출 계획을 가지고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일반 가정에서 구매 가능한 수준까지 접근하고자 한다. 즉, 미래에는 누구나 개인용 로봇을 보유하는 시대가 도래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이 모든 로봇 개발의 핵심 거점이 바로 기가 텍사스다. 자동차 공장에서 로봇까지, 하드웨어부터 에이아이 소프트웨어까지 한 곳에서 모든 것이 설계되고 시험되는 곳. 그야말로 하나의 통합형 혁신 허브인 셈이다. 놀라운 사실은 이 모든 제품들이 사육팔공 배터리 셀이라는 테슬라의 차세대 배터리 기술을 기반으로 작동한다는 점이다. 이전보다 큰 셀 크기, 더 많은 에너지 밀도, 더 빠른 충전 속도, 그리고 더 낮은 단가. 이 배터리는 모델 Y 사이버트럭 세미 옵티머스에까지 동일하게 적용되고 있으며 테슬라의 경쟁력을 뒷받침하는 기술적 원천이다. 결론적으로 기가 텍사스는 단순히 차를 많이 만드는 공장이 아니다. 이곳은 테슬라의 모든 실험이 시작되고 완성되는 곳이며 미래 산업의 청사진이 펼쳐지는 현장이다. 그리고 이곳에서 만들어지는 제품 하나하나가 전 세계 산업의 룰을 다시 쓰고 있다. 기가 텍사스를 처음 마주했을 때 사람들은 그 규모에 놀라고 내부 기술에 감탄하지만 진짜 테슬라의 철학을 보여주는 부분은 따로 있다. 그것은 바로 지속가능성이라는 키워드다. 일반적으로 대규모 공장은 공해, 소음, 에너지 낭비와 같은 부정적 이미지를 동반한다. 그러나 기가 텍사스는 이 모든 편견을 깨뜨리는 사례로 친환경과 고효율을 융합한 미래형 친환경 산업단지로 설계되었다. 일론 머스크는 단순히 전기차를 파는 기업을 원한 것이 아니다. 그는 지속가능한 에너지로 전환된 지구라는 비전을 그렸고 그 비전의 실행 장소로 기가 텍사스를 선택한 것이다. 이 공장은 건설 초기부터 탄소 배출을 최소화하고 제로 탄소 에너지 시스템을 목표로 설계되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지붕을 가득 메운 태양광 패널이다.
수천 개의 고출력 패널들이 기가텍사스 전체에 전력을 공급하고 있으며, 이는 내부의 설비뿐만 아니라 에이지브이 로봇 생산 라인까지도 자체 전기로 운영되고 있음을 의미한다. 뿐만 아니라 이 공장은 물 재활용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 테슬라는 매년 수십만 톤의 물을 공정에 사용하는 대신 폐수를 거의 제로에 가깝게 줄이기 위해 자체 여과 시스템과 순환 설비를 구축했다. 이는 단순한 비용 절감 차원이 아니라 오스틴 지역의 수자원을 보호하고 장기적으로 지속가능한 산업 활동이 가능하도록 기반을 마련한 것이다. 그리고 기가텍사스 주변에는 광대한 녹지 공간이 조성되어 있다. 이는 단순한 미관 목적이 아니라 도심 열섬 현상과 미세먼지 발생을 줄이기 위한 전략적 식생 계획이다. 일부 생태학자들은 테슬라가 조성한 이 녹지 공간을 도시형 산업림이라 부르며 향후 다른 공장 설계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고 있다. 에너지 측면에서도 이 공장은 단순히 전력을 소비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에너지 저장과 공급이 동시에 가능한 스마트 에너지 허브로 진화하고 있다. 기가텍사스는 메가팩, 메가팩이라 불리는 대형 에너지 저장 시스템을 활용해 태양광으로 생산된 전력을 저장하고 필요시 공급함으로써 외부 전력망 의존도를 최소화하고 있다. 이 시스템은 향후 자연재해나 정전 사태 발생 시에도 공장의 생산을 멈추지 않게 만드는 핵심 요소로 평가된다. 이러한 노력은 단지 환경을 위한 것이 아니다. 글로벌 차원에서 탄소세, 이에스지 규제, 탄소 국경세 등 환경 관련 규제가 갈수록 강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테슬라는 기가텍사스를 통해 스스로를 규제 프리 기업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는 단순히 이미지 제고뿐 아니라 실제적인 수익성과 경쟁력 확보에 있어서도 큰 이점을 제공한다. 그리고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공장의 지속 가능성은 단지 환경에 국한되지 않는다. 노동자 복지와 작업 환경 측면에서도 혁신적이다. 예를 들어 공장 내부는 자연 채광을 최대한 활용한 설계로 이루어져 있으며 자동 온도 조절 시스템과 청정 공기 순환 장치를 통해 쾌적한 작업 환경이 유지된다. 이는 생산성 향상은 물론 직원들의 이직률 감소와 직무 만족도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다. 특히 코비드 십구 팬데믹 당시 전 세계 공장이 문을 닫고 있을 때조차 기가 텍사스는 멈추지 않았다. 일론 머스크는 공장을 멈추는 대신 방역과 생산의 공존을 선언하며 에이아이 기반 출입 통제 원격 감시 시스템, 고효율 환기 설비를 통해 안전한 작업 환경을 유지했다.
이는 단순히 생산 연속성의 문제를 넘어 위기 상황에서의 회복 탄력성, resilience를 상징하는 사례로 각광받았다. 이 모든 요소들이 모여 기가 텍사스를 eco smart factory로 만든다. 이는 다른 글로벌 기업들도 탐내는 모델이다. 비엠더블유, 현대차, 폭스바겐, 비와이디 등이 기가 텍사스를 직접 방문하거나 그 설계 도면을 분석하고 있으며, 실제로 몇몇 기업은 동남아, 유럽, 중동 등의 제이의 기가 텍사스 스타일 공장을 건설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 중이다. 국내에서도 전라남도와 울산 등지에서 그린 산업단지 조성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데, 기가 텍사스는 이 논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롤모델로 평가된다. 환경부 관계자는 향후 우리나라의 공장 구조도 탄소 배출 중심, 자기에너지 중심으로 전환할 필요가 있다며 기가 텍사스를 지목하기도 했다. 결국 기가 텍사스는 단지 전기차를 생산하는 대규모 공장이 아니라 지구와 공존하는 신개념 ecosystem이다. 그리고 이 생태계는 자동차 산업뿐 아니라 에너지 산업, 도시 설계, 건축, 노동 환경까지도 바꾸고 있다. 이 공장에서 태어나는 전기차는 더 이상 단순한 탈 것이 아니다. 그것은 지속 가능한 미래에 대한 테슬라의 선언이자 실행 가능한 모델이다. 기가 텍사스는 이제 단순한 공장이 아니다. 이곳은 세계 자동차 산업의 중심축을 뒤흔드는 거대한 게임 체인저이며 테슬라의 글로벌 전략을 실현하는 핵심 기지다. 생산 속도, 기술력, 친환경 구조까지 모든 측면에서 기존 자동차 기업들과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쟁을 펼치고 있으며, 이로 인해 전 세계 완성차 업계는 역사상 유례없는 재평의에 돌입했다. 우선 생산 규모부터 압도적이다. 기가 텍사스는 연간 약 이백만 대의 차량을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는 현대차의 울산 공장 전체 생산 규모에 육박하며 단일 공장 기준으로는 세계 최상위 수준이다. 더욱 놀라운 점은 이 속도가 여전히 증가 중이라는 것이다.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의 정교화가 지속됨에 따라 테슬라는 향후 연간 이백오십만 대 이상도 가능하다는 분석을 내놓고 있다. 이러한 규모는 테슬라의 매출 확대에 직접 연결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으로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일 위를 유지하고 있다. 특히 북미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전기 에스유브이 부문에서 모델 Y가 포드 머스탱 마하 이, 현대 아이오닉 파이브, 볼보 이엑스 삼십 등을 압도하며 독주 체제를 구축했다. 이 같은 흐름은 가격 전략에서도 큰 변화를 만들었다.
기가 텍사스에서 자체 생산되는 사일육팔공 배터리 셀과 통합 프레임 기술 덕분에 테슬라는 원가 절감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었고, 실제로 최근 모델 쓰리와 모델 Y의 가격이 수차례 인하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미국 내 모델 Y Long Range의 가격은 사십사천 달러 이하로 떨어졌으며, 이는 경쟁 모델 대비 약 십, 이십 퍼센트 저렴한 수준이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의 다음 카드는 모델 투다. 가격은 약 십천, 십오천 달러. 머스크는 이 모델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로 만들겠다는 목표를 공개했다. 대중형 전기차 시장에서의 초저가 모델은 전 세계 중산층을 타깃으로 하며, 특히 동남아시아, 남미, 아프리카 등 신흥시장을 중심으로 대규모 수요가 예상된다. 이 차량의 첫 생산지도 당연히 기가 텍사스가 될 예정이며, 이미 시험 생산 라인이 가동되고 있다는 보도도 나오고 있다. 이러한 테슬라의 파상 공세에 전통 자동차 제조사들은 깊은 고민에 빠져 있다. 지엠은 올해 이 분기 실적 발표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테슬라와 동등한 자동화 수준을 달성하기 어렵다고 인정했으며, 포드는 생산시설 개편과 이브이 부문 투자 계획을 전면 재검토하고 있다. 독일의 폭스바겐은 에이아이 기반 생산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일만 명 이상을 재교육 중이며, 심지어 토요타조차 자사 전기차 브랜드 비즈 시리즈의 생산 체계를 테슬라 스타일로 전환하겠다고 선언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할 점은 단순한 경쟁을 넘어 테슬라가 아예 기술 생태계의 중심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점이다. 기가 텍사스는 단순히 차량을 생산하는 공장이 아니라 에너지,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데이터 처리까지 아우르는 하나의 통합 인프라다. 실제로 최근 삼성전자는 테슬라의 반도체 공급을 확대하겠다고 밝혔으며, 미국 내 클라우드 기업들과의 제휴를 통해 자율주행 데이터 처리 속도도 두 배 이상 향상되고 있다. 뿐만 아니라 기가 텍사스는 에이아이 연구와 실제 적용의 현장 실험실로도 기능하고 있다. 옵티머스 로봇의 생산과 교육이 여기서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 에이아이 플랫폼은 향후 차량, 가정용 로봇, 헬스케어 산업까지 확장 가능성이 크다. 최근 테슬라는 에이아이 음성인식 시스템을 기반으로 옵티머스가 공장 내에서 작업자의 음성 명령을 인식하고 동작하는 프로토타입 시연에 성공했다.
이는 아마존의 알렉사, 구글 어시스턴트처럼 로봇 사람 간 자연어 소통을 전제로 한 차세대 산업 모델로 평가된다. 결국 테슬라가 바꾸는 것은 단순한 자동차 산업의 룰이 아니라 산업혁명 이후 형성된 제조업의 정의 그 자체다. 생산은 느리고 복잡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빠르고 자동화되며 데이터 중심의 제조라는 새로운 기준을 만들어가고 있다. 한국 기업들도 이런 흐름에서 예외는 아니다. 현대차는 울산 공장을 스마트 팩토리로 탈바꿈시키는 대규모 계획을 수립했으며 삼성 에스디아이는 테슬라 스타일의 사월 육육팔공 셀을 모방한 젠 투 배터리를 개발 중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 엘지 에너지 솔루션, 네이버 클라우드 등도 테슬라와 협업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앞으로 누가 살아남을까? 브랜드 파워를 앞선 기업, 아니면 생산성을 혁신한 기업? 기가 텍사스는 이에 대한 하나의 답을 제시하고 있다. 기술이 경쟁력이고 데이터가 권력이며 속도가 지배하는 시대. 테슬라는 이미 그 중심에 서 있다. 미래 어느 날 전 세계를 달리는 전기차들 중 가장 많이 보이는 브랜드가 테슬라일지 아니면 또 다른 신흥 기업일지는 아직 알 수 없다. 하지만 분명한 건 있다. 그 혁명의 씨앗은 지금 이 순간에도 텍사스 사막 한가운데 기가 텍사스에서 맺혀 자라고 있다는 사실이다.